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정말 정말 꿀팁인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무엇이냐? 바로바로 흰옷에 물이 들었을 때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자세한 방법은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실패.
이럴 수가!
오! 하얘졌다! 네, 혹시나 이렇게 흰옷을 빨았을 때 물이 들거나 얼룩이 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하지 막 고민을 하면서 이 방법 저 방법으로 고생을 하시고 계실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원단에 따라 그리고 프린팅의 종류에 따라 락스의 비율이 중요하다는 점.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흰옷에 물이 들어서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번에도 엄청난 꿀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